저한테만 보내주세요.
어?
저 보고 싶어요. 저 자세.
메일로 보내줄게.
네.
너무 재밌게 봤어.
<laughs> 코믹했어요?
웃겼어, 웃겼어. 어, 웃긴다, 웃겼어.
아, 맞아.
이런 건 아니야. 한 사람 오셔서
아,
그러면
아, 고수들이 여기서 짬
네?
내가 한 번 못 쳤으니까 자기네 하고 내가 저기하고 한번 치고.
네네. 네. 누구요? 윤정 씨?
어. 저희가 아무도 안 쳐니까 내가 저 난타 가서 저기서 계속 쳤었어.
예. 아, 예, 예.
게임을 한 번 못 쳐서. 어. 왜냐면 그렇게 초보들은 누가 안, 안 챙기고 쳐달라고 하니까 미안해서.
예, 예.
끝나면
네.
어, 내 컵에다가 살짝 쓰레기 넣으면 안 돼.
아니, 그게 아니라 선생님, 제가 아 그러세요?
나 또 먹을 거야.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제가 잘 정리하는데 빨리 가기 싫어가지고 제가 나중에 버리려고 했습니다.
다시 갖다 괜찮아. 괜찮아.
<laughs> 저도 사람 아닙니다.
어, 현행범으로 당신을 체포하겠어.
딱 걸렸습니다. 딱 걸렸어. 어, 이거 왜 이렇게 빨리 가?
안녕히 가세요.
아, 선생님이
어, 어. 내가
아, 예. 기락 좀 그만해.
뒤로 한 사람이 가면 앞으로는 빨리 가야 돼.
네. 맞아요. 네. 네. 제가 넣고 서브를 넣고 내 자리 계속 들어와야 되는데 자꾸 반대쪽으로 가요.
저 아까 저기서 받았는데 그러면 일로 빠져야 되는데 다른 쪽으로 빠져가지고
네. 맞아. 다른 쪽으로. <laughs> 언니랑 겹쳐.
내가 내 뒤에 팍 당황했잖아.
서브 리시브를 너무 세게 해서 아웃공이 많은데 서브 리시브를 공격적으로 할 필요가 없어.
아유. 네.
서브 리시브는 그냥 서- 서브 뛴다 생각을 해서 상대방이 서브 공 올리게끔 하면 그 은진 씨가 때리면 되거든.
네네. 네. 네네.
서브 리시브 공격적으로 한다고 빡 하면 때리니까 아웃.
아, 아, 네.
힘이 좋아. 자기도 그래서 앞에서 공을 때리면 자기도 아웃공이 되게 많아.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자기가 지금 앞에서 때리는 공이 아웃공이 많잖아. 그러니까 자기는 앞으로 서브 리시브 갈 때 때리려고 하지 마.
네.
공격적으로 내가 한 방에 끝내야 돼.
네.
그걸 버려야 돼.
네, 알겠습니다.
왜? 왜냐면 내가 그게 확률이 한 구십 퍼센트가, 그러니까 그렇게 공격적으로 했을 때 내 서브가, 아니, 리시브가 했을 때 한 구십 퍼센트가 점수에 도움이 되면 하는데, 자기는 내가 봤을 때 한 칠십 퍼센트는 아웃이야.
네. 네. 네, 맞아요. 지금 많이 나가요.
어, 많이 나가.
네.
앞에서 때리는 공이. 그럴 때는 어떻게 되냐면 놔야 돼.
네. 알겠습니다.
앞에 툭 그냥 이렇게 툭 그냥 통째로 툭 놔.
음. 네네. 네네.
그러면 상대방 올릴 수밖에 없고, 그럼 은진 씨가 힘이 좋잖아.
맞아요.
때리는 걸 잘하니까. 근데 내 파트너가 잘 때리니까 상대방이 올릴 수 있게끔 툭툭 그냥 앞에 놓으라고.
앞볼을 봐야 돼. 예, 예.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뒤에서 은진 씨가 그 공을 공격적으로 하면 돼.
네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뭔 말인지 알겠지?
예, 예.
서브 리시브를 공격적으로 하지 말래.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 덕진아. 너는 스매시가 강한 남자야.
잘 때리고 있어.
자꾸 드롭 놓지 마, 너.
때려 그냥.
때려.
때려.
그래.
언니, 그 공을 들 사람 좋아. 우리 여기 나오면 돼요?
예.
음,
야, 절묘하다.
선생님한테 이렇게 얘기하면은
맞아. 맞아요.
시합 때는 힘이 들어가가지고
맞아요. 그때 긴장해가지고. 오. 야. 그래. 덕진이 잘한다. 아니, 오.
아까처럼 이렇게 돼.
아.
오빠 멈췄어요.
어, 그러니까 그걸 다 받아내시네.
잘 사시세요.
그 어려운 걸 다 받아내시네.
서브 하나 꺼내야 되나, 거기서.
안 주고 일부러 친대요. 공부할 때는 일부러 시켜야 되는데 일부러 밀려나서 빨리.
와. 하! 야, 오늘 종목 선생님 날이네.
아, 형이 응원단 느낌 아닌데.
아.
끝나고 나면 죽으면 돼.
아. 오! 응, 맞아요. 계속 연장하려는 거예요. 응.
들어가면 모르고 이렇게 때려버리니까 못하죠. 그냥 수비를 해야 되는데 빨리 안
아, 아.
아, 은진 씨가, 은진 씨가 세트 네 개요?
아니 저 이거 거의 새 거인데 거의 새 거 같은데 제가 쓸게요.
아, 아, 아. 알겠습니다. 아, 네.
아, 덕진이 잘한다.
자기네가 아까 저쪽 코트를 썼으니까 이번에 이쪽 코트를 써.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코트를 확 체인지해서 써봐야 돼.
네네.
어, 어.
선생님 그리고 저한테 롱 좀 많이 넣어주세요. 저 아까 롱을 하나도, 네, 롱 서브 하나도 못 받아가지고 롱 서브 미치겠어.
롱
나 아주 삼 점을 다 잃었어.
나 이- 이번 주에 반일을 너무 많이 해서 지금. 어, 되도록 여기다 롱, 롱 넣어줘 볼게.
네.
오케이, 오케이.
불시에.
오케이. 그럼 불시에 넣지 뭐.
불시, 롱!
어, 롱 하고 넣어줄까?
이렇게 하지 말고.
롱 이러고 넣어줄게.
끝났다. 이미 끝났어.
아, 이거 올려줄게. 아, 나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야, 덕현이 대체를 못 잡네.
오셨어요?
이틀 전에.